안녕하세요. 뽀띠집의 예수입니다. 자, 건빵이.
오늘은 건빵이 강아지 훈련하는 법을 배워볼게요.
자, 건빵이 앉아!
어, 되게, 응?
요루.
조련사 같네.
자, 두 번째. 건빵이 손! 오!
어,
마지막은 뭘로 할까? 마지막은 두 개.
건빵이 기도! 건빵이 절!
아니, 그러면 건빵이를 두 개 다 시켜보면 이거 줄게요. 건빵이 앉아! 오, 건빵이 손! 오!
아,
하나 더 해볼게요. 안 주고 해볼게요.
네.
안 주고. 건빵이 앉아! 여기 앉아!
하이파이브 해보세요.
건빵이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오!
음, 잘 안 되는데?
<laughs> 안 되는데, 일단 한 걸로.
<laughs> 네. 너 줘야지 했으면.
가면. 아, 초장 간식.
마지막.